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 황영웅의 특별한 공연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고백투 봄날의 고백 황영웅의 영영 콘서트 실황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장동열과 태백이 함께해 무대를 더욱 빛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무보정 라이브로 진행되어 현장의 생생한 감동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황영웅의 목소리는 언제나처럼 따뜻하고 진실된 감정을 담아내며 우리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한 곡 한 곡마다 진심을 다해 노래했으며 관객들은 그의 열정과 노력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봄날의 고백을 다시 불렀을 때 그 순간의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 곡을 들으며 우리는 마치 다시 봄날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었고 황영웅의 노래가 주는 위로와 기쁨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황영웅의 목소리와 장동열, 태백의 멋진 연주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공연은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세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낸 하모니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모두가 하나 되어 그 순간을 즐겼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황영웅의 진솔한 매력을 그대로 보여주었으며 그의 진심이 담긴 노래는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 특별한 공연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황영웅의 음악이 주는 큰 힘과 감동을 느낄 수 있었고 그의 앞으로의 활동도 더욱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황영웅의 음악을 사랑하는 여러분께 이 멋진 공연 소식을 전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그의 음악이 우리의 일상에 작은 행복과 위로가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황영웅의 멋진 활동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